만물유래는 역사문화 유래 콘텐츠 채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더욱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설야담 창고지기 살인 사건 열녀인가 살인자인가. 천칠백구십 년의 일입니다. 황해도 수안에 사는 창고지기 민성주의 집에 괴한 두 명이 들이닥쳐서 민성주와 아들 부부를 결박하고는 물건을 훔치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기다렸습니다. 잠시 후 소복 입은 여인이 나타나더니 민성주에게 말했습니다.
네 이놈, 사람을 죽이고도 살기를 바라느냐.
여인은 다듬이 방망이로 민성주의 머리와 몸 여기저기를 마구 때렸고 급기야 칼로 목을 찔러 죽였습니다. 방 안에는 민성주가 흘린 피가 낭자했지만 여인은 마치 당연히 할 일을 했다는 듯 당당한 표정으로 방을 나섰습니다. 도대체 왜 소복 차림의 여인은 민성주를 이처럼 잔인하게 죽인 걸까요? 그리고 정당한 살인이었을까요? 민성주를 죽인 여인은 곧바로 수안 군수를 찾아가서 살인을 자백했습니다.
저는 최주변의 아내입니다. 제 남편이 창고 동료가 휘두른 칼에 찔려서 한 달 동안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여 원수를 죽이고 여기에 왔습니다.
말을 마친 최주변의 처 안씨는 피 묻은 흉기와 남편 피가 묻은 버선을 증거물로 바쳤습니다. 수안 군수가 즉각 사건 현장으로 출동해 범행 내용과 시신 상태를 비교 확인해 보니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런데 수안 군수는 안씨를 살인범으로 체포하지 않고 남편 원수를 갚은 열녀로 칭찬하고 석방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가족의 원수를 갚은 사적인 복수를 용인해준 까닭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재검관인 당시 곡산부사 정약용은 수안 군수와 생각한 바가 달랐기에 차분하게 사건의 원인부터 조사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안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고 마당에 떨어진 쌀을 거두어 나누는 문제로 다투던 중 민성주가 칼을 움켜쥐고 힘껏 찔러 남편 최주변을 살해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민성주의 아내 신씨는 그런 사실이 없다고 부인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런 일은 애당초 없었습니다. 또한 남편이 칼로 찌른 게 아니라 칼날을 눕힌 채 살짝 쳐서 살갗에 약간 상처가 났을 뿐입니다.
두 사람의 증언 내용이 다르므로 정약용은 시신 발목에 난 상처를 확인했습니다.
왼발 복사뼈 아래에 생긴 상처는 길이 일 촌 세 푼이고 깊이 아홉 푼이었습니다. 근육이 찢어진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흉기로 쓰인 칼은 떡을 써는 데 쓰는 용도였고 칼날은 날카롭지 않았습니다. 이로미로 칼에 찔린 게 아니라 매를 때리듯 옆으로 살짝 휘두른 칼에 맞아 생긴 상처가 분명했습니다. 정약용은 최주변이 당시 신은 무명 버선도 조사했습니다. 겉은 피로 물들었으나 칼이 뚫고 들어간 자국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성주가 눕혀서 휘두른 칼은 버선을 약간 밀고 들어갔을 뿐 뚫고 들어가지는 않은 것이었습니다.
발목 상처는 죽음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구나.
여기에 추가 조사를 통해 최주변이 한 달 내내 집에서 앓은 게 아니라 계속 창고 일을 하면서 쌀섬을 나르기도 했음이 밝혀졌습니다. 더구나 최주변은 죽기 직전까지 민성주를 관아에 고발한 사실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최주변이 민성주에게 그 어떤 죄도 묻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정약용은 여러 증거와 상황을 종합하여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민성주와 최주변은 서로 장난을 치다가 한쪽이 칼에 다쳤고 최주변은 조섭을 잘못해서 죽은 것이다.
조섭은 음식이나 몸의 움직임 등을 알맞게 조절하고 위생을 잘 지켜서 쇠약한 몸을 회복되게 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정약용이 이런 판단을 한 데에는 칼에 다친 상처 외에 발목과 발등 등 다른 부위에서 악창이 발견된 사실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형사사건 지침서 산주무원록에 따르면 쇠붙이로 인해 몸에 부스럼이 생기거나 독이 퍼진다라는 내용이 없습니다. 최주변은 건강관리를 잘못해 상처가 악화되어 죽은 것입니다. 초공관 수안군수는 민성주의 아내 안씨를 열녀로 추천하는 보고서를 올렸지만 제공관 정약용은 살인범 안씨를 감옥에 가뒀고 민성주와 아들 부부를 결박한 최청호와 이옥월을 공범으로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사건 내용을 정리하여 황해도 관찰사에게 진상을 보고하면서 이렇게 심정을 밝혔습니다.
안씨가 직접 복수에 나서지 않고 관아에 고발했다면 이런 사실이 진작에 밝혀져 불행한 살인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최주변의 죽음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민성주는 범행 의도가 전혀 없었으므로 안씨로부터 느닷없이 죽임을 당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안씨는 열녀가 아니라 살인자입니다.
정약용은 또한 안씨가 함부로 사람을 죽인 사실에 죄가 없다고 판결한다면 이후 뒤따를 폐단이 끝이 없으리라고 염려하면서 윤리를 손상하는 의리를 법으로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인정과 도덕이 아니라 정확한 사건 조사와 적절한 법률을 적용해야 사법 정의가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황해도 관찰사는 초공간 수안 군수의 판단을 선택했습니다. 옥에 갇힌 안씨와 공범들을 풀어주었고 민성주를 살인자로 단정했습니다. 이로써 정약용이 면밀히 조사해서 밝혀낸 사건의 재구성은 물거품이 됐습니다. 몇 달 후 안씨는 간통 사건을 일으켰지만 살인사건이 종결 처리된 뒤의 일입니다.